그런데 위로는 그 상처를 붕대로 싸매주는 것처럼 이렇게 싸매주는 것을 위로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회 구성원 가운데 위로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가정에서 또 사회에서 직장에서 구성원 가운데 위로를 받기 원하는 그런 구조가 다 돼 있습니다. 최근 현대경제연구원이 발표한 보고서에 의하면 국내 십 대 트렌드가 유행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십 대 트렌드 가운데에서 위로가 필요한 사회가 지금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고용주가 위로를 받길 원하고 노후에 대한 불안이 증가하면서 힐링이나 멘토, 상담과 같이 불안을 달래주는 위로 산업이 발달할 것이라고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거리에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 위로해준다라고 free hug라고 간판을 걸고 그냥 안아드립니다라는 그런 캠페인을 벌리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공짜로 안아드립니다라고 피켓을 걸어놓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안길이 오면 양팔을 벌리고 그들을 안아주고 위로해줍니다. 외롭고 괴로운데 따뜻한 가슴에 품어주는 것, 그것이 위로가 되거든요. 그러니 값없이 길거리에 간판을 세워놓고 오시면 안아줍니다. 누구든지 오세요. 오시면 안아줍니다. 그러면서 꽉 안아주고 얼굴을 비벼주고 등을 토닥토닥 두드려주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위로가 전달이 됩니다. 그런 이벤트가 일어나고 있어요. 사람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는 인형들이 있어요. 케이티에서 기가진이라고 텔레비전도 켜고 곡도 또 선정해서 들려주는 그런 아주 신기한 전자제품인데 홀로 있는 사람들이 그 기가진이에게 말을 합니다. 오늘 날씨 어떠니? 네, 오늘 동두천 날씨는 맑고 환합니다. 내일 날씨는 어떠니? 네, 동두천 날씨는 내일 약간 흐리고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사랑이 뭐니? 네, 사랑은 서로 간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로 주고받고 하면서 사랑하는 게 사랑입니다. 쭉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위로가 되고 또 애완견을 키우면서 애완견을 통하여 대화를 하게 되고 그가 내가 말하는 말을 잘 따라주고 내가 먹여주면 그가 포동포동 살이 찌고 하는 것들을 보고 위로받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이웃 간에도 위로가 필요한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로 말씀을 나누길 원하는데, 첫째로 예수님의 위로가 예수님에게도 필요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살 동안 위로가 필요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백 퍼센트 인간으로 오신 이 땅에서 위로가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겪는 모든 고통을 그 예수님도 다 겪으셨습니다. 사람이 고통을 당할 때 그 고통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위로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오셨기 때문에 사람이 당하는 모든 고통과 상처를 입었으며 인간을 위한 십자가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을 당할 것을 바라보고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얼마나 고통이 컸던 하나님이 이 잔을 옮겨서 달라고 기도할 정도로, 그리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히 기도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다른 데로 옮겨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제자들도 같은 마음으로 또 기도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위로가 필요한데, 예수님께서는 어느 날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옥합을 들고 와서 옥합을 깨가지고 예수님 발 등에 쏟아 부으면서 예수님을 위로해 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은 삼백 데나리나 되는 그 나드 향유를 갖다가 값없이 허비하느냐라고 꾸중하는 사람, 꾸중하는 제자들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이 한 것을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영원히 이 말씀도 전파되리라 하면서 그 여인을 칭찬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일주일이 있으면 갈보리 산상에서 십자가를 거머쥘 텐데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이 위로해 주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 위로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힘을 얻고 시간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겠거든. 노동자의 하루의 그 품삯이, 그 일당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 하루의 일당이. 그런데 삼백 데나리온이기 때문에 한 노동자가 삼백 일을 일을 해서 벌어들인 그런 가치 있는 나디향유입니다. 그것을 한 번에 소비했으니 얼마나 주변 사람들이 말렸겠어요. 그 여자로서 결혼하게 되면은 또 결혼할 때 지참금으로 가져가는 것이 향유입니다. 그런데 모아놨던 그 향유를 갖다가 쏟아 부었어요. 예수님이 위로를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여인을 칭찬하셨어요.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엄청난 칭찬입니다. 온 천하 만국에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기름을 내 머리에, 내 발에 바르고 머리카락으로 내 발등을 씻었던 것을 기념하며 전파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도 사람으로서 굶주림을 느꼈고 고통을 느꼈는데 일주일 후에 고난받을 것을 그는 생각하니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위로를 받으셨어요. 그 위로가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보니까 또 사도 바울도 위로를 받았어요. 우리 성경을 보니까 사도 바울 중은, 사도 바울은 사도들 중에 가장 위대한 사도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큰 위로를 받았어요. 믿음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허무는 일에 앞장섰던 사도 바울입니다. 능욕과 궁핍과 박해를 받고 그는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그를 만나줬기 때문에 그는 그런 것들을 뒤로하고 위로받고 끝까지 죽음의 복음을 일 차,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까지 전하면서 그 유럽을 전도로 그는 사명을 감당했던 사도 중에 사도입니다. 사도로 칭함받기를 나는 부끄럽습니다. 나는 교수 중에 교수였는데 예수님을 전하는 사도로 내가 부름받는 거, 칭함을 받는 거 부끄럽습니다 할 정도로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충성했던 사도 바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 위로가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환한 빛으로 그는 눈이 어두웠습니다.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예수님이 그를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그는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부터 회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눈에서 비늘이 떨어지고 어두웠던 눈이 밝아지고 그는 또 핍박하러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려고 했지만은 핍박을 안 하고 나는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 쓰임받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황홀했고 지난날에 예수님을 핍박했는데 이제는 위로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데리고 셋째 하늘까지 올라갔다라고 말합니다. 셋째 하늘. 하늘에 올라가서 도저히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영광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그 마음속에 은혜가 됐습니다. 그 마음속에 이제는 쓴물이 변하여 단물로 변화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고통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는 힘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위로라는 것은 파라클레오라고 합니다. 파라클레토스는 성령을 말하고 파라클레토스오, 파라라는 것은 곁에 있다 그럽니다. 곁에 있다. 파라클레토스, 성령은 곁에 있다. 그리고 클레토오라는 것은 거기에서 도와주다 이런 말을 가지고 있어요. 헬라어인데 도와주다. 그러니까 곁에서 성령님이 위로하고 도와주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지금 성령님이 도와주고 계세요. 마음을 위로하시고 만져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그 만져주시는 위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위로받고 힘을 내고 오늘 아침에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첫째 보혜사 하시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 성령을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은 첫째 보혜사고 다른 보혜사, 예수님과 똑같은 다른 보혜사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여러분 지금부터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함께 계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심이 꽉 차 있는 세상입니다. 걱정이 다 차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근심도 말고 두려움도 갖지 말고 여러운 생각도 갖지 말고 고독한 마음도 갖지 말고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그 성령의 우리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사람 노르망디 그 영웅이라는 것 아이젠하워 아십니까? 아이젠하워 대통령, 미국의 이십팔 대 대통령. 그런데 그 미국의 그 아이젠하워 그 대통령이 세계 이 차 대전 때, 그때요 독일군이 말입니다, 노르망디를 다 점령하고 있었을 때에 그는 사령관으로서 가게 됐는데, 연합군의 총지휘하는 사령관으로. 그런데 학창시절에 말입니다, 그는 다리를 다치는 사고를 경험했습니다. 다리를 다치는 사고를 경험했는데 다리가 부어오르고 다리의 그 색깔 빛이 새카맣게 이제 다리가 죽어가는 그런 고통을 그는 겪었었습니다.
그런데 그 병은 미생물에 감염돼 패혈증이 온 것이라고 의사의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꾸 부어 올라가요. 풍선에 물을 바람을 넣으면 커지는 것처럼 계속 발이 부어 올라가고, 나중에는 의사가 잘못하면 이거 잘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생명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라는 판정까지 나왔었습니다. 온 가족이 그랬듯이 기도합니다. 이제 아이젠하워의 다리를 붙잡고 머리에 손을 얹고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는데 가슴이 뜨거워지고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받으셔서 이제는 그 다음 날부터 부었던 다리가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부기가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새까맣게 이제 변해갔던 그 다리도 제 색깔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르지도 않고 예, 하나님이 온전히 치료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는요, 훌륭한 장군이 되어서 독일 전쟁 때 이제 유럽 대륙을 탈환하기 위해서 이제 그곳의 최고의 사령관으로 발령을 받아 가게 됐는데, 역사상 군 작전에서 최고의 사령관으로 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감행한 사람으로서 유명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노르망디 그 상륙작전, 상륙작전 할 때 풍랑이 일고 바람이 불고 했을 때에 어려, 어렵기 때문에 연합군, 일곱 개 연합군이 이제 상륙을 해야 되는데 상륙을 못할 그런 상황이 됐었어요. 그런데 높은 언덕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있는 장수들도 같이 올라갔어요. 군사들도 같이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풍랑이 잠잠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연합군 칠 개 사단이 착륙하는데 어려움이 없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고 그러잖아요. 간절히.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바람을 잠잠케 하시고 일곱 개 사단 그 연합군이 착륙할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칠일 그는 독일로부터 항복을 받아냅니다. 치열한 전투에서 하나님의 그 지혜로 그 전투에서 이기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오 년 팔 개월 동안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독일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는 승리를 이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위대한 영웅이 됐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됐고 대통령 팔 년 집권을 통하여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이끌어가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나라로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국가조찬 기도 이때도 이때도 그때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국가조찬 기도를 지금 해마다 신년마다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그때 만들어졌다니까요. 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만들었어요. 그들은요, 국회에서 입법을 만들고 국회를 운영할 때 상원 의원, 뭐 하원 의원 할 것 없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이 아이젠하워 때 그걸 만들어 놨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끌어가니까 그 나라가 세계 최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국 기도의 날을 선포하고 계속적으로 이 국가조찬기도회를 이끌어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국가조찬기도가 있었는데 이 정부 들어와서 이 국가조찬기도를 하는 걸 못 봤어요. 여러분, 국가조찬기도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기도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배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몰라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그 나라 그 민족을 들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뉴스를 잠깐 봤는데 사랑의 제일교회에서 재개발 내에 교회가 들어있는데 이, 이 교회를 허물려고 하는 세력들이 세 차례, 어저께까지 세 차례 가서 허물려고 그 용역들이 와서 수십 명이 와서 성도들을 내쫓는 것을 봤어요. 성도들은 안 된다라고, 교회를 허물면 안 된다라고. 이 교회가 오래됐거든요. 이 교회를 지금 목사님이 이어서 나가는 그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오십 년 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 목사님 지금 건장하시고 살아계시는데 한기총 총회장도 하셨고 그 목사님은 그 교회를 초창기에 세웠는데 이제 이어서 지금 이 목사님 하고 계시는데 지금 그런 상황을 만난 겁니다. 세 차례나 용역들이 왔어요. 이 성도들은 쫓겨나가서 바깥에서 주여 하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저쪽에서는 포크레인 가지고 막 무너뜨려요. 그런데 말입니다. 소화기를요, 저 사람들이 소화기를 한 열 개 가까이 뿌리는 거예요. 성도들을 향해서. 그 나중에 그 동영상을 보니까 뿌리니까 분말 소화기가 여기가 얼마나 난잡하겠어요. 그런데 바람이, 바람이 그쪽으로 부는 거예요. 그쪽으로. 소화기를 뿌렸던 그 사람들 쪽으로 바람이 부니까 이 소화기 분말이 코를 막 눈을 막 이제 막 영향을 주니까 얘네들이 막 도망가는 거예요. 뒤로. 막 도망가는 거예요. 막 도망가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뿌렸던지요. 하얀 분말가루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공무원들, 그 다음에 용역들, 막 포크레인 기사들까지 그 분말이 그쪽으로 다 쏠려가더라고요. 할렐루야. 성도들은 저 건너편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중간에는 지금 경찰관들이 방패를 들고 머리에 투구를 쓰고 지금 못 오도록 하고 있는데 그 분말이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성도들이 기도하니까.
제가 기도가 나옵니다. 그들의 그 기도가 뜨거웠어요. 그래서 저도 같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재개발 내에 교회가 있는데 교회가 말없이 어떤 피해 보상도 없이 지금 없어진 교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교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기도를 하고 하는데 여기 국회의원 김성원 국회의원한테 전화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문자로 제가 그랬습니다. 국회의원님, 국회의원님, 재개발 안에 종교 시설을 보호하는 보호법 좀 만들어 주십시오. 재개발 구역 안에 종교시설을 보호하는 법 좀 만들어 주십시오. 제가 문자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바로 문자가 와서 네, 목사님, 제가 앞장서서 대표 발의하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아멘. 저는 감동을 받았어요. 감동을 받았어요. 국회의원이 법을 만들기 때문에요. 만들 수가 있어요. 재개발 내에 종교시설이 보호받는 그런 법을 만들겠다고 해요. 대표 발의해가지고. 의원님 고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이기도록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주간은 또 사모가 병원에 입원했다 퇴원했는데요. 똑같은 치료 수술을 받았는데 이 사람은 하루 늦게 퇴원을 하는데 수술한 부분이 염증이 생겨가지고 계속 주사를 맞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염증이 생기지 않았는데 저, 저 여성은 염증이 생겨서 저렇게 고통스러워합니다. 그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요. 수술해야 된다라고 의사가 말했을 때 바로 아침 이십 일을 다니엘 금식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치료해달라고 수술이 완전히 잘 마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고 아무 이상이 없도록 하나님이 온전히 치료해 주셨습니다. 고통, 염려, 불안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런 위로가 있기에 우리가 다시 소망을 갖고 힘을 내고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체험이 있으면 이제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능력이 있는 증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였어요. 다른 방언으로. 어찌하든지 어찌하든지 한국말이든 미국말이든 일본말이든 아프리카 말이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면 성령이 역사하시겠다는 말씀이세요. 성령이 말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위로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고난과 위로 이 두 가지 항상 같이 따르는데, 고난이 있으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위로가 다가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쓴물이 다가오면 단물도 다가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슬픔이 다가오면 위로의 기쁨도 다가오는 겁니다. 고난으로서 마음이 답답하면 위로로서 마음이 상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위로가 하나님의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엘리야가 이스라엘 아합 시대에, 아합 시대에 위로를 받았잖아요. 아합 왕의 이방 여인 이세벨을 부인으로 맞이했어요. 근데 이세벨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었어요. 왕이라면 왕비를 여러분 데려올 때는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데려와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는 사람을 데려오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왕의 그 권세가 나라에 다 미치듯이 미치는 거예요. 왕비의 권세가. 아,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다 우상을 섬기게 됐어요. 너무 힘들잖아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문이 닫혔습니다. 비가 오잖아요. 엘리야라는 종이 있었어요. 능력 있는 기도의 종이 있었어요. 엘리야가 선포합니다. 갈멜산에서 어느 신이 참신인지 한번 대결해보자. 그래서 아세라 신과 우상을 섬기는 신 팔백오십 명을 데리고 갈멜산에서 막 기도하잖아요. 아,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요, 아침부터 비벼대, 몸을 비벼대면서 피를 흘리면서 소리를 내면서 자기 신을 찾잖아요. 이 제단에 불이 임하게 해달라고. 그런데 오후까지 불이 임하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엘리야 차례가 됐습니다. 그들은 그러든지 말든지 비켜라! 제단에 다시 도랑을 파가지고 물을 거기다가 동유를 붓고 또 이 제단에 다시 각을 떠서 짐승을 잡아 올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 이 제단에 불을 내리시옵소서. 하나님의 불이 천둥 번개 치면서 짜자자자자자 하면서 그 제단에 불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천둥 번개 치면서 번개 치면 불이 쫙 내려오는 거 알잖아요. 짜자자자자자자 한 번씩 보잖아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거. 불이 내려와요. 그냥 나무 맞으면 나무가 쫙쫙쫙쫙 타버리고 갈라지고, 집채가 그 번개를 맞으면 그냥 짝짝짝짝 갈라지고 파괴되고 불이 나버리고, 사람이 맞으면 생명을 그냥 그냥 앗아가 버리잖아요. 그 불, 성령의 불, 하나님의 불, 엘리야의 불이 그 제단에 임했어요. 도랑에 물이 다 타버렸습니다. 각을 떼서 올려놨던 제단 위에 그 예물들도 짐승들 할 것이 다 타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그 순간 저들은요 쪼그라들었어요. 하나님의 기운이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칼 못지않은 낙타 턱뼈 있잖아요. 턱뼈.
턱뼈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 나귀의 턱뼈가요. 그 턱뼈로 저 기손 시내까지 저 밑으로 끌고 가서 전부 다 쳐서 죽였다고 그랬어요. 도망가는 사람들 그 시내가까지 쫓아가서 다 쳐서 죽였는데 팔백오십 명이 다 죽었더라. 그런데 아합 왕 부인 이세벨이 이걸 알았어요. 내가 믿는 신, 이 자기 말로 주의 종들이겠죠. 팔백오십 명을 다 죽였으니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다. 엘리야를 잡아 죽인다고 이제는 소문이 나는 거예요. 엘리야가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밤새 도망가요. 왕비가 잡아 죽이겠다고 하니까 도망갈 수밖에. 아, 그렇게 팔백오십 인을 쳐서 죽인 사람도 왕비가 죽이겠다 하니까 도망가잖아요. 밤새 돌아가, 도망가요. 도망가세요. 밤새도록 브엘세바까지 도망갑니다. 그래가지고 노뎀나무 앞에서 이제 기진맥진해서 쉬고 있어요. 어, 주여, 주여, 나를, 나를 붙들어 달라고. 이거 잘못하면 잡히면 죽겠으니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때, 그때 하늘의 천사가, 아, 물과 고기를 가져오면서 먹이게 하시고, 먹고 나니까 호렙산에까지 갈 수 있는 힘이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가 임했어. 하나님의 위로가. 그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호렙산까지 달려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위로해야 돼요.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 보니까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말씀하셨어요. 위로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힘이 나는지 설교를 듣고 여러분이 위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러한, 이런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우는 자와 같이 함께 울고 웃는 자에게 함께 웃는 우리 모두가 돼야 돼요. 잠언서 십이 장 십팔 절에 칼로 찌름과 참부로 말을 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는 양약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위로의 말이 사람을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비판하고 정죄하는 말은 사람을 힘들게 하고 스트레스를 줘요. 그러나 정죄의 말보다는 칭찬의 말을 하고 위로의 말을 하고 격려의 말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상대를 위로받게 하고 힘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사랑을 베푸고 이해해주고 칭찬을 말할 때 하나님은 그 가운데 위로를 베풀어 주셔요. 제가 이번 주 목요일 날 기도원에 가서 설교를 하게 되는데요. 무슨 말씀을 전할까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어떤 말씀을 전해야 듣는 자들이 은혜를 받고 위로를 받을까요? 기도를 했어요. 비대면 때문에 사람들은 예전처럼 많이 안 모일 걸로 보지만 방송을 통하여 몇천 명씩 보기 때문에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여자 전도사님이 전화를 주셔요. 목사님, 제목과 주제를 빨리 말씀해 주세요. 알았다고. 이만저만해서 내가 지금 어떤 일 때문에, 바쁜 일 때문에 아직 못 정했는데 바로 내가 문자 주겠다고. 목사님 빨리 주세요. 제목하고 본문 빨리 주세요. 그래야만이 방송에 나가는데 자막에 편집으로 넣을 수가 있거든요. 알았다고. 나도 알고 있다고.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어떻게 해야만이 저들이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 기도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또 특화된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일반적인 설교보다는 정말 힘들고 위로받기를 원하여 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아, 이, 이 예수님의 보혈, 이 보혈을 전해서 치료받으면 저들이 위로받겠다. 아, 이런 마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을 전하고 치료가 되면 저들이 다시 치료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을 정하고 제목을 정해서 올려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 가운데 큰 위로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영혼이 치료받고, 말씀을 통하여 생활이 치료받고, 내 마음이 위로가 되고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